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젠틀육포 1kg, 강아지 면역력 쑥쑥, 알레르기 걱정 없는 저자극 소고기 오리 가수분해 간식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4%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댕댕이 간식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우리 댕댕이들을 위한 특별한 간식, 참 좋은 간식의 육포 타입 건조 간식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우유 치킨껌이 댕댕이들의 입맛을 돋우고 건강까지 챙겨준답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산책의 즐거움을 더해줄 버터앤프랭크 강아지 하네스 세트. 편안한 착용감과 관절 보호 기능으로 댕댕이의 건강한 산책을 책임져요. 지금 바로 특별한 산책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반려동물의 안전한 외출을 위한 펫세이프티 라이트 블링키. 산뜻한 민트색으로 더욱 사랑스러워요. 10% 할인된 13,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이동장 외출용품 코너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우리 물고기들을 위한 프리미엄 사료, 금붕어, 비단잉어, 잉어, 붕어, 메기, 향어까지 모두 만족할 2.5kg 대용량 사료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물고기들을 위해.